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장 김금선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지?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타인지가 뭔지도 잠깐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죠. 메타인지는 내 상태가 어떤지를 파악하는 힘? 다시 말하면 내가 어느 만큼 알고 어느 부분을 모르지? 그거를 분별하는 힘? 예. 그리고 뭐죠? 내 생각이 어디에 머물러 있고 그 생각이 무엇인지를 또 다시 바라보는 인지 또는 다시 바라보는 생각. 그러니까 결국은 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좀 파악할 수 있는 힘이 메타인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학습 부분에 있어서도 내가 어느 부분은 잘할 수 있고 어느 부분은 좀 이거 좀 내가 잘 모르는데 그걸 파악하고 있는 힘, 이런 것들이 이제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특히 대화법이 뭐가 있을까? 이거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하브루타의 질문 중심 하브루타의 질문의 유형이 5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사실 질문, 두 번째가 상상 질문, 세 번째가 적용 질문, 그죠? 네 번째가 심화 질문, 다섯 번째가 그 다음에 종합적인 질문이란 말이에요. 다섯 번째가. 근데 그러면 여기서 메타인지를 물론 다 질문을 통해서 메타인지를 높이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자, 이게 특히 이 중에서 아주 직접적으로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질문이 저는 적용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텍스트를 갖고도 얘기 나누다 보면 그 스토리상에, 이야기상에, 어떤 전개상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것들을 어떻게 말하죠? 나라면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나라면 이런 방법을 선택할 것 같은데, 나라면 친구를 이렇게 도와줄 것 같은데, 나라면 공부를 이렇게, 이런 방식에서 나는 이 공부를 해나갈 것 같은데, 나라면 이런 결정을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나라면이라는 것을 적용하는 게 이제 적용 질문인데, 이 적용 질문을 통해서 어때요? 내가 평소에 전혀 순간적으로 깨닫지 못했던 것, 내가 인지하지 못했던 거를 이 텍스트를 통해서 어때요? 아, 이런 상황이라면 나는 이런 선택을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이제 적용 질문의 굉장히 좋은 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적용 질문이 결국은 내 삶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건지, 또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어떤 방법을 취할 것인지를 시뮬레이션이죠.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적용 질문이 저는 굉장히 메타인지를 높이는 질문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뭔가 텍스트를 갖고 얘기하거나 어떤 상황에 갖고 이야기하거나 어떤 사건, 사고나 이런 걸 가지고 얘기할 때, 그러면 너라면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애들이 대답이 결국 뭐죠? 나라면요, 나라면 이렇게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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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자신의 판단과 결정이 순간 어떻게 내릴 건지 그 경험을 해보는 그런 상황들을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경험해보는 것들이 엄청난 저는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수많은 상황들을 놓고 그 스토리 안에서 내가 간접 경험해보면서도 그게 실제 일인 것처럼 그럼 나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판단하지? 어떻게 결정하지? 어떻게 실행하지? 이것들이 결국 메타인지를 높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타인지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생활 속에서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생활 속에서 대화법을 통해서 메타인지를 높인다. 그래서 우리 애들에게 어떤 대답하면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을 경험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래서 애들 입속에서 엄마 저라면요, 저라면요 이렇게 자꾸 얘기할 수 있도록 그 대답, 그 질문거리를 던져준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일상의 대화에서도 뭐 왜 너는 그랬어? 그랬을 때 왜냐하면 그 왜냐하면이 또한 뭐 그 근거 제시 또는 논리적인 그 뭔가 판단, 생각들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자기 생각을 자기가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거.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회사 같은 데서도 워크샵을 많이 하고 미팅을 많이 하고 다시 말하면 회의를 많이 하는 이유가 뭐죠? 대화를 많이 나누다가 거기서 어떤 좋은 생각, 좋은 아이디어, 창의적인 생각들이 떠오르거든요. 그러면서 그 과정 속에서 또 나를 알아가요. 그래서 이런 그 일련의 과정 속에 이런 대화법을 통해서 우리가 메타인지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데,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브루타식의 대화법이 가장 효과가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나라면요, 저라면요 이런 그 어떤 그 대화가 되도록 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상태를, 자기 마음을, 자기 생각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가족들과 많이 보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생각이 커가고 그리고 자신을 상태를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학습에서도 삶 속에서도 조금씩 성장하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너라면 어떻게 생각해? 너라면 어떤 방법을 취할 거야? 너는 늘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 어떤 판단이 옳은 판단일까? 너는 어떤 선택을 원해? 이런 어떤 기회, 생각의 기회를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